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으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은 시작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계심으로 구약 시대는 찾아보기 힘들었던 정말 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자신을 나타내시는 그런 은혜로운 장면이 연출됩니다. 그러면 그 극영화로 해서 이 다음 스토리를 예상해 보면 그런 영광을 입으신 예수님께서 힘차게 세상으로 뛰어나가서 세상의 악한 세력들을 제압하시는 것이 순서가 될 것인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을 보고 놀란 사람들도 많았을 것이고 또한 그 세례를 주는 세례 요한도 가슴 벅찼을 것인데 근데 그들을 뒤로 하고 예수님은 광야로 가셨습니다. 광야로 가신 예수님은 거기서 40일간 금식을 하셨습니다. 여기 보면 밤과 낮으로 금식하셨다라고 나오는데요. 이런 표현이 나오는 이유는 유대인들이 금식할 때 해가 뜨고부터 그 해가 질 때까지를 보통 금식합니다. 그래서 해가 진 그 시간부터는 이제 음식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준비한 음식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금식의 패턴을 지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의 금식은 밥을 먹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다른 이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까지 금식에 포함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밤과 낮으로 금식하셨다고 합니다. 그럼 이 금식은 24시간의 금식, 하루 종일 음식을 입에 대지 않으시는 금식입니다. 40일 동안 예수님이 음식을 드시지 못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40일간 금식하신 예수님은 육신이 쇠약할 대로 쇠약해지셨습니다. 그 가운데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 시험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다른 형태로 보이지만 사실은 같은 내용을 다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3절 말씀 보니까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라고 합니다. 구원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일단 살아 있어야 됩니다. 굶어 죽을 수는 없지요. 먹고 힘이 있어야 일을 합니다. 또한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는 능력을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게 되면 그 능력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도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는데 이 문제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먹고 사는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수만 있다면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될 것이고 예수님의 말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을 더 잘 감당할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방법을 거부하셨습니다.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고 합니다.
떡으로는 육신의 양식을 삼아 생명을 유지할 수 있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잠시 머무는 육체를 위한 양식일 뿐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의 삶이 끝난다고 해서 그의 생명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자신의 형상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하면 종이에 기록된 어떤 그 활자, 또 말, 언어 이런 것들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매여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은 성령님을 통해 각 사람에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음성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대답을 하거나 재질문을 할 수 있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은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하나님과 대화하며 교제할 수 있는 존재들이었는데 그들이 죄로 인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말씀이 단절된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에게는, 죄인인 사람에게는 그 영혼에 절실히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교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허공에 메아리 치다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해 있고 우리의 반응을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우리의 반응이 바로 기도이고 말씀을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이기도 합니다. 이제 마귀는 두 번째 시험을 합니다. 5절 6절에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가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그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루살렘 성전에는 항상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고요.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은 40년 이상 건축되던 헤롯의 성전이었습니다. 규모도 어마어마하고 사람들이 보기에 한순간에 압도될 만한 그런 성전입니다. 그곳에다가 예수님을 높은 곳에 올라가서 뛰어내리게 하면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겠지요. 사람들의 눈길을 끌 수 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스스로 내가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는 방법으로 천사들이 나타나서 떨어지는 예수님을 발로 받치는 그런 기적을 나타낸다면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를 것이 아니냐라고 마귀는 시험합니다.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도 거부하셨습니다. 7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여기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신명기 16장에 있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건데요. 그리고 이 신명기 16장은 출애굽 광야 40년 세월에서 거의 후반부에 기록된 말씀인데, 그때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했던 그 내용, 신명기 16장의 내용은 출애굽기 17장의 내용을 언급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초반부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넌 후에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이 떨어집니다. 당연히 물이 없겠죠. 광야로 나왔으니까 거기는 우물도 없고 강도 없습니다. 그들이 이른 곳은 호렙산이 있는 르비딤이었는데, 호렙산은 이들이 왜 왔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시기 위해, 말씀을 주시기 위해, 교제하시기 위해 그들을 그곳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물이 떨어졌습니다. 물은 없으면 당연히 목말라 죽을 수밖에 없죠. 예수님께서 40일 주리신 상태에서 음식을 드시지 않으면 주려서 어떻게 보면 그 육신의 생명이 끝날 수도 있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그때의 백성들이 원망하며 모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지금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살리시기 위해, 교제의 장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호렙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적으로 살아날 필요를 그들은 아직 느끼지 못한 상태에서 우리 육신의 생명이 죽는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들을 향해 하신 말씀, 그것을 신명기에 다시 한번 언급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오늘 마태복음 4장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심을 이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방법으로 확인하지 말라는 겁니다. 나의 가난과 고통, 질병과 아픔이 하나님의 부재의 증명이 되지 않습니다. 같은 내용으로 나에게 부와 건강과 권세가 없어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일에 불필요한 존재처럼 보인다고 하여서, 그리고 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것만 같은 아주 연약한 존재인 것 같아서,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 내가 쓸모없는 존재 같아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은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쓸모 있어서 훌륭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험입니다. 8절 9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세상의 영광을 보여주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번에도 거절하시지요. 10절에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마귀는 세상의 주인이 아닙니다. 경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마귀는 지금 자신이 경배의 대상이고 자신이 세상의 주인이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런 습성은 창세기 때부터 쭉 있어 왔죠. 그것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의 욕심을 형상화해서 거기다가 어떠한 자신만의 기대의 형상을 앉혀놓고 그것을 숭배함으로 말미암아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것. 물론 그 욕심은 육신의 욕심이겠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말미암은 욕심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성경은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세상에는 사탄이 보여준 영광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한 모습이 있을지 몰라도 그것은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화려해 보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즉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는 세상은 멸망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리스도로서의 사역은 세상의 영광을 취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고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시기 위해서 오신 사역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내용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역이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사역의 열매로 나타난 교회와 우리 각 사람 신자의 삶이 어떠해야 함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시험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세상은 강합니다. 우리를 압도합니다. 그들이 우리보다 세력이 강하고 그리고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세력과 힘은 하나님의 권세 앞에서 무가치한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의 삶과 육신을 쥐고 흔들 수 있는 힘과 능력이, 권세가 그들에게 있다 할지라도 그 권세는 일시적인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우리의 영혼을, 새 사람 된 우리의 신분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우리를 어찌할 수 없고 우리는 그들을 완전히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지요. 반면에 교회와 신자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약합니다. 정말 약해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도. 숫자도 적지요. 그리고 교회는 그 적은 숫자마저도 조직력이 약하기 때문에 힘을 한데 모으는 것이 어렵습니다. 가진 것이라고는 믿음밖에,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강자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9절과 30절 말씀 보니까 바울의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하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어지는 12장 10절에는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교회와 신자의 특징은 약함입니다. 그러나 그 약함은 세상의 기준에서의 약함입니다. 예수님의 그리스도 사역의 기준에서는 오히려 그것이 강하고 유일한 가치요 힘이 되는 것이지요. 십자가가 그들의 눈으로는 어리석어 보이지만 그것이 곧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신앙의 방식을 보고 손가락질하거나 조롱할 때가 많이 있지요. 그게 말이 되느냐? 그건 정신 승리 아니냐? 이후의 심판을 이야기하며 이 땅에서의 패배를 정당화하려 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하며 조롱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천국의 보화를 감추어 두고 우리로 말미암아 보게 하시는 구원의 비밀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 세상이 무시하는 교회가 참 강자입니다. 사람들의 외면을 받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강자의 삶이요 승리의 삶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게 칼을 빼든 역사들이 곳곳에 존재합니다. 11세기 중세 교회 시절에 이슬람이 확장되면서 팔레스타인 지방, 지금의 팔레스타인 지방, 예루살렘을 포함한 그 지방을 점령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중세 유럽에 있는 나라들이 입을 모아서 하나의 주제로 뭉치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이 성지가 있는 예루살렘을 탈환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을 탈환하는 이 전쟁을 거룩한 전쟁이라여 성전으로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전쟁에 동참하면 어떤 죄를 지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떤 죄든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있다고 많은 설교자들이 설교를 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십자군 전쟁이 200년간 지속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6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 중에 말고의 귀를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칼을 통해서 쳐서 떨어뜨린 일이 있었습니다. 만약 힘이 복음이라면 세상의 힘과 폭력성이, 그 권세가 복음을 전하는 데에 유용하다 했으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셨겠죠. 베드로야, 네 칼 보니까 짧다. 긴 칼로 휘둘러라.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 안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기고 세상을 향해 칼을 휘두른 교회의 행위, 당시 교회의 행위는 예수님의 복음을 한 손에는 코란, 한 손에는 칼을 든 극단적인 이슬람 세력과 같은 그러한 모습과 같다고 할 수 있지요. 그 결과 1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이슬람 세계의 복음의 문이 완전히 막혀버렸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교회가 어떤 이미지로 자리 잡고 있을까요? 사륙의 역사가 200년인데 과연 예수님의 십자가와 사랑이 그들에게 전달될까요? 그것을 말하는 사람이 손에 칼을 들고 있는데. 세상이 우리를 반대하고 대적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의 가치관과 신앙을 어리석은 것이라 치부하는 것도 자연스럽지요. 그럴 때에는 우리는 같은 방법으로 조롱하거나 대적해서는 안 됩니다. 로마서 12장 14절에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리고 17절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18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그러나 오늘날의 교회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서 많이 떠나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자신들의 숫자나 힘을 자랑하며 거친 말들을 내뱉습니다. 그러면서 약함보다 강함을 자랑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비기독교인들의 눈에는 교회와 우리 신자들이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지금 광화문 광장은 기독교인들이 대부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과 사랑을 전해야 할 우리 기독교인들의 고함 소리와 시위 소리를 듣고 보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위 현장에서 예배가 드려집니다. 큰 소리로 찬송을 부르고 부르짖어 기도를 드립니다. 힘으로 힘을 제압하고자 함이고, 그래서 이 힘으로 제압이 안 되니 더 큰 힘을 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장입니다. 27절, 26절부터 볼까요? 26절부터 29절까지 신약 264페이지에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물론 교회는 세상을 향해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킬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세상을 향한 목소리가 칼과 힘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됩니다. 칼을 휘두르는 모습이 아니라 칼을 칼집에 꽂은 모습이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전에 죄인 되었다가 값없이 사함을 얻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이 은혜를 가득 담은 마음으로 두려움과 온유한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윽박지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단지 힘으로 제압하지만은 않으셨습니다. 물론 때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에 매를 대실 때도 있고 우리를 책망하실 때도 있지요. 그러나 그것으로 우리를 짐승처럼 취급하지 않으시고 노예처럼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든 나와 함께 논쟁해보자. 나에게 질문을 던져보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이전에 이런 하나님이 세상에 있었느냐? 그 백성을 사랑하사 이런 희생을 치르고 오래 참은 하나님이 있었느냐? 우리를 향해도 그러한 말씀으로 그러한 자세로 다가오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속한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지요. 온유함과 겸손함과 두려움이 우리에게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참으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신자에게는, 세상을 사는 신자에게는 이런 양면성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에게는 우리 자신이, 우리 자체가 복음으로 다가오고 또한 우리를 거부하고 우리를 밀어내는 사람들에게는 우리라는, 복음이라는 우리 자신의 존재가 심판의 주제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삶을 통해 가르쳐 주십시오. 여러분 삶의 열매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세상으로, 무엇보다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로 흘러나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